아주 불특정 다수 우리 국민들이 그 전문성이 없는 분들한테 인증 같은 걸 통해서 대한민국 국민들이 안전한 제품을 쓰게 하는 그런 이제 긍정적인 효과가 있는 반면에 이제 기업들에는 이렇게 비용이나 시간이나 인력 같은 게 많이 투입되기 때문에 신제품 개발 같은 거에 어떤 의욕을 꺾고, 어, 그럼으로써 우리 한국 승강기 산업의 어떤 그 좀 발전을 제어하고 이제 그런 또 부정적인 측면도 있고 하는 게 사실인데, 이번에 승강기 관련법이 승강기 제조 및 관리에 관한 법률로 한 이십 년 전에서 이제 쭉 산자부에서 운영되고 있다가 다 이제 아시는 것처럼 승강기 시설안전관리법으로 안행부로 한 오 년 전에 넘어가서 이번에 이제 한 이십이 년 만에 어, 관련 법, 시행령, 시행규칙, 검사 기준이 아주 어, 대대적으로 뭐 거의 전면적으로 이제 개정이 됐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 지들이 그 검사 기준을 만족시키기 위해서 우리가 좀 아주 업계가 뭐 음, 거의 지금 뭐, 어, 아주 기부업 상태예요. 근데 요새 그 새로운 검사 기준 같은 걸 만족시키다 보니까 지들이 아직도 실행 예산 같은 거를 음, 음, 뽑질 못해요. 뭐 그래서 조달, 뭐 입찰도 지금 참여 못하는 그런 지경에 있고 한데, 그래서 여지껏의 관련 법은 그러니까 승강기 시설안전관리법이나 전기용품 안전관리법이나 통공법 같은 거는 그래도 우리가 조금 이렇게 숙지돼 있고, 그래서 어, 전파 관련해서는 이제 우리가 이제 승강기 제어반에 한해서, 어, 그거를 지금, 음, 저 이십오 암페어 이제 이하, 이십오 암페어가 뭐 잘 아시는 것처럼 전번에 회의에서는 잘 아시, 아실 테니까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해서, 어, 어, 하고 있는데, 어, 여지껏 우리 승강기하고는 좀, 음, 별로 이렇게 좀, 음, 어떤 승강기에 대해서 그 좀 강제하지 않았던 미래 이 과학창조부에서 또 어떤 그 고시를 한다고 그러니까 진짜 선입감이 아유 이거를 어떡하나, 또 대관적으로 뭘 하려고 그러나, 어, 이런 불안감이 아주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제일 궁금한 거는 음, 지금 이제 승강기 제어반에 한해서 아까 설명 제가 드린 대로 이렇게 우리가 EMC 인증을 받고 있는데, 이제 그런 부분에 한해서, 어, 우리가 주무부처가 미래창조과학부에서 국립전파연구원에서 이제 그런 거를 관련법에 넣어서 고시를 하고 이런 것 같으면 모르겠는데, 또 다른 어떤 아이템 같은 거를 또 그, 그 전, 전자파 이엠씨의 강제 어떤 그 인증 품목으로 넣는다든지, 또 그런 또 파생 모델 같은 거는 또 과연 어떻게 될 것인지, 이런 것 때문에 아주 상당히 좀 걱정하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의 한 삼 년 동안 실경하면서 했던 법도 우리가 만족 못 시켜서 지금 우왕좌왕하고 있, 있는데, 전혀 생소한 이 전자파에 관련해서 이렇게 또, 음, 더군다나 시기까지 정해놓고 한 여섯 번 정도 회의를 하고 뭐 구, 시월 달쯤에서 고시를 한다고 그러시니까
그 지금까지 그 뭐 일종의 그 제도, 안전제도라는 것이 결국은 일종의 경제력하고 비례하는 거 아닙니까? 그죠? 그 지금까지 작년까지만 해도 어 이제 유럽과 이제 선진국과 비교해서 우리가 안전제도가 한 십오 년 정도 격차로 이렇게 갔습니다. 어, 모든 제도가 어, 그 차이 갔는데 그 지금 또 기술 기준은 안행, 안행부가 하는 것은 또 그 십오 년 격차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유럽은 이엔 팔십일 다시 일이 어, 금년에 새로 나왔는데 지금 안행부가 바뀐 것은 과거의 이엔을 지금 채택하는 거거든요. 그럼 그거 한 십오 년 격차입니다. 그런데 이번에 이제 그 기술표준원에서 인증제도를 도입하면서 안행부가 그다음에 저, 저 팀들하고 전혀 상의가 없이 독자적으로 이제, 어, 하다 보니까, 어, 그쪽보다 선진국보다 한 오 년, 십 년을 앞서가 버렸어요. 지금 요번에 인증제도가, 어, 숫자나 그다음에 비용이나 모든 면에서, 어, 그러니까 업계로 봐서는 굉장히 당황스럽고 그다음에 또 지금 사-, 엘리베이터 업계가 지금 다 죽어가는 파-, 판이거든요. 산업이 거의 붕괴됐다시피 한다. 그다음 완전히 막, 어, 그, 그야말로 그 낙뢰를 떠뜨리는 겁니다. 어, 그렇게 그것이 안전하고 그만큼 과연 그렇게 지-, 지킬 되느냐. 한 십오 년 차로 가던 것들을 어떻게 인정제도만 한 뭐 이십 년을 뻥 뛰어버린 거죠. 그러니까, 어, 그런 차이에 지금 이것도 또 지금 인-, 인정을 받는 거하고 시험을 하는 거하고는 선진국에서는 제가 알기로 대부분 다 시험을 하지 인정을 다 받도록 그렇게는 안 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이제 그런 것들을 감안해 가지고 기본 정-, 원칙을, 어, 좀 고려를 해 주셨으면 하는 게 바람이고. 예, 예.
있는 국립전파연구원이나 위원장님께서 지금께 안전하면 지금 그대로 어, 어, 그 합당하다 그러면 지금 그대로 고시를 하겠다는 이야기예요.
아, 예. 예, 가자.
그걸 자료를 좀 주시고 지금께 어떻는데 어떤 문제 때문에 안전하다는 자료를 씨피업체나 모터업체나 제가 저번에 부탁했잖아요.
예.
자료를 어, 이 차 회의하기 전에 이 차 회의 일정 전에 좀 주시고 주시면 검토를 해보고 자체적으로 아까 뭐처럼 다른 어떤 케이에스비가 있으니까 자료가 그거 보고 안전하다 그러면 그대로 가시겠다는 이야기 아까 일관성으로 하나의 골재로 그게 만약에 추가적으로 조금 더 필요하다면 그룹화를 할 거냐 파생을 할 거냐 그거는 논의를 계속 해가지고 결정을 하자는 게 이쪽이고 오늘 자리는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다시피 모르시니까 지금 거는 어떻게 어떻게 하고 있으니까 어떻게 안전하다는 걸 오늘 설명을 해 주, 드리고 이야기를 듣고 각 그 저 파트별로 자료화를 좀 하셔가지고 제가 부탁했잖아요.
아, 예.
자료화를 하, 하셔가지고 이 차 연구반 회의 하기 전에 한 일주일 전이나 드리고 여기서 분석해가지고 좀 안을 내놓고 어 그러니까 연구반 회의는 제가 이제 나중에 제안하려고 하는데 연구반 회의는 저는 씨피업체나 모터업체나 우리 승강기업체 한두 사람은 저 좀 참석을 해가지고 우리가 제가 있잖아요.
일단 토론도 좀 하고요. 얘- 얘기도 좀 해보고.
대표성 있는 사람들은 전체적인 걸 세세한 걸 모르니까 뭔가 어, 접근성이 좀 저거하다 싶으면 또 다시 의견을 개진해주고, 그러니까 오늘은 허심탄회하게 우리가 뭐 때문에 이래 안전하게 하고 있다는 걸 말씀드리고 그걸 자료화를 좀 시켜주십시오.
네, 그, 네.
우리가 이제 전자파 체크를 이렇게 해봤어요. 그러니까 뭐 이천육 년, 오 년도부터 했었으니까. 그러면 이제 티엠하고 컨트롤하고 이렇게 쭉 이렇게 한 몇 년 동안 해봤었는데, 처음에 이제 그 케이티에서 인증을 내줄 때도 인-, 거기서 이제 인증서를 발급했으니까, 그러면은 처음에는 티엠과 컨트롤과 어떠한 티엠이 나올 때마다 다 전자파가 발생할 수가 있으니까 다 따로따로 이렇게 받으라고 막 그렇게 말씀하신 적도 있었어요. 근데 한, 한 육, 칠 년 정도 이렇게 지금까지 해본 결과 전혀 무방하다 뭐 이런 또 저, 저, 이렇게 지금 저 실험치가 그런 저 결과가 나오다 보니까 그런 것도 지금 현재 많이 완화가 된 상태에 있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그 티엠 같은 경우는 이제 지금 현재 그런 거에서 특별한 영향을 안 주더라 뭐 이런 얘기가 좀 나왔었고요. 그러니까 엘리베이터하고 이제 티엠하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엘리베이터 도어 문 열고 닫는 거, 그거는 이제 하다 보니까 어, 전자파가 좀 많이 나오는 것 같았어요. 그래서 그거는 지금 현재 그거는 추가해가지고 지금 그 좀 하고 있고요. 그래서 어, 이게 오늘 하루아침에 이게 이제 엘리베이터 쪽에서 한 게 아니라 이천오 년도부터 한 거니까 아마 쭉 하면서 웬만한 거는 거의 안정이 많이 된 걸로 지금 알고 있거든요.
우리 검사 기준은 케이에스 뭐뭐뭐를 따라라고 돼 있는데 만약에 그게 타법에서 강제 인증이 되면은 케이씨 인증서만 가능한 거예요. 케이에스는 안 됩니다. 이제 왜냐면 타법에서 하기 때문에. 만약에 고시가 되면 그 저희는 케이에스를 그 안 받고 이제 국립전파연구원에서 발행하는 인증서로 이제 가능을 하는 거고, 전파에 대한 최종 주무부처는 미래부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승강기 전기용품에 있는 개폐기 검사에 대한 권한은 저희가 부여를 받았지만 거기에 대한 인증에 대해서는 기술표준원이 갖고 있거든요. 그런 것처럼 미래부에서도 이제 승강기 전자파에 대한 주무부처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저희 케이에스는 사라지는 거고요.
강제 인증적으로 우리 쪽으로 가져오겠다는 게 아니고요.
전혀 <laughs> 예, 예, 예.
우리 전파법 오십팔 조의 삼에 보면은 그 산업표준화법은 이제 케이에스 쪽인데 기술 기준이 똑같이 시험을 했잖아요. 그러면은 면제 조항이 있어요. 그 우리 전파법에 따른 기술 기준에서 시험을 동일하게 했다면은 우리 쪽에서는 인증을 안 받고 그쪽에서 받으면은 그냥 우리는 그냥 면제를 해주겠다는 이런 개념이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쪽에서 뭐 고시를 추가로 개정을 해서 우리가 뭐 가져오겠다 이런 게 아니고 양 부처에서 중복적으로 되어 있는 이런 부분들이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한쪽에서 하면은 뭐 면제 조항도 있고 뭐 이런 것들이니까 그런 쪽으로.
이제 기술 고시가 되면 되지 않습니까? 만약에 된다 그러면 지금 저희 그 승강기 검사 기준에는 케이에스를 받도록 돼, 이제 시험을 하도록 되어 있는 거고요. 그다음에 이제 지금 만약에 어, 현재 고시가 되면 인증을 받도록 되는 거 아닙니까? 자, 그렇게 되면 인증은 뭐 삼 년이든 오 년 주기로 계속 그걸 이제 유효성을 계속 검증을 받아야 되지 않습니까?
없습니다. 유효성 검증 없습니다. 저희는.
없습니까? 그것도 한 번 받으면 끝인가요?
예, 끝입니다.
저희는 사후관리만 예, 합니다.
아, 사후 관리를 안 하는 거야? 하죠.
하는데 이 부분에 대한 부분은 결국 안행부하고 안행부의 어떤 소관적인 부분을 저희가 어떤 목록도 없는, 그러니까 사실은 기술 기준은 지금 고시를 계속 말씀하시는 건지 인증 쪽의 고시를
예. 예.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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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 정,
말씀하시는지 잘 모르겠지만
그 얘기하는 게 아니고
정기검사를 하신 거 아니에요? 정기검사.
정기검사
예, 예, 그 정기검사.
아, 저희는 그거 없어요.
아니 그게 먼저
사후심사 보통 우리가 예.
사후심사하죠.
저는 정립이 돼야 된다고 생각하는 게 기술 기준을 맞췄다고 그게 강제적으로 대상 기재로 들어가는 게 아닙니다.
저희는 없습니다. 예. 아, 예.
예, 그거 계속 오해하시는 것 같아서.
예. 그것도 한번 해주시고.
유효기간이 없는 건가요?
예, 우리는 없습니다.
그러면? 한 번만
예, 아니요.
왜 그러냐면
받으면은 그냥 시험처럼?
예, 예.
그리고 지금 그 승강, 이건 조금 뭐 다른 측면인지 모르겠지만은 지금 승강기 설치되는 제품들이 전부 외국 거라고 그래, 그랬습니까? 그렇게 하셨죠?
에스컬레이터는 백 퍼센트 외, 어, 외국 거고요.
어. 그런데 이게 지금 어떻게 보면은 이 규, 우리가 이런 EMC 이런 것을 그 외국 같은 경우도 보게 되면은 이 정말 이 무역장벽을 세워놓는 거거든요.
예.
어떻게 하면 우리가, 우리가 들어가지 못하게. 만약 이것도 제대로 해서 잘 업계하고 관하고 잘 조합만 잘 이루게 된다면 오히려 국내 산업을 보호할 수 있는 측면도 있으면 되는 거예요. 외국이 그렇게 작업을 하고 있거든요. 그런 것도 좀 한편으로 이해를 해주시고.
저희가 작년 말까지 그 시설비나 그런 거 빼고 딱 시험 비용으로 낸 게 지금 일억 이천이 넘었습니다. 그리고 올해 전반기에 지금 제어반 업체 저희만 지금 가지고 지금 예약돼 있는 게 삼천만 원이고요. 후반기에도 지금 계속 예약을 하고 있는 상태인데, 이 상태에서 지금 이게 그 검사 기준에 그 나와 있기 때문에 저희도 여기에 이제 뭐 유압식도 지금 진행을 하고 있고 이백 볼트급 화물용으로 점점 확대가 돼갖고 지금 이엠씨를 계속 준비를 지금 이 년 정도를 해가지고 계속 투자를 해서 준비를 해 나가는 상태에서 지금 또 다른 전파연구원에서 그 범위를 더 확대를 한다거나 아니면 아예 새로운 판을 내놓으면은 도저히 그런 준비를 할 수가 없는 상황이거든요. 그렇지만은 그것들을 다 파생 모델로 다 이엠씨로 한다면은 시험 기관도 시험을 할 수가 없습니다. 저희가 지금 삼천만 원 예약을 했지만 더 예약을 하고 싶어도 케이티엘, 케이티알, 케이티씨가 장비 예약도 안 됩니다. 지금 뭐 일월 달에 예약하면 뭐 칠월 달에 케이티엘도 마찬가지고 뭐 케이티알도 케이티씨도 되게 들어가기가 힘든 상황이고요.
이제 뭐 전자파 하면은 이거 같이 또 무서운 거 없잖아요. 이건 항상 갖고 다니잖아요. 근데 엘리베이터는 이제 아까 이제 말씀들 계속 들으셨겠지만 별도의 이제 케이블과 또 별도의 기계실이 있어가지고 실제 이제 뭐 뭐 전자파가 발생을 해서 에러가 발생해서 엘리베이터가 사고가 났다 그런 경우는 거의 없거든요. 그래서 그 용도, 이 구조에 따라서 이제 어떤 설치나 쓰이는 용도 이런 거 봐가지고 이렇게 좀 그 참고를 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개념 검사 기준으로 보면 케이에스비 육구사오 육구오오를 준용하라 돼가 있지 않습니까? 그죠? 육구사오 육구오오 테이블이 저래 있어가지고 저걸 우리는 파생 모델이 너무나 별 해를 안 끼치는데도 파생 모델별로 하니까 너무나 인증이 많고 해가지고 한 이 년 동안 안행부에서 아 요거 요거 입력 전원이 이십오 암페어 이하 이십오에서 백, 백 이상 이렇게 해도 충분히 안정화 되더라 해가지고 저걸 준용해 쓰고 있으니 지금 국립전파연구소에는 어, 저거에 대한 걸 정확하게 저희 뭐 데이터는 가지고 있지를 않고 하니까 저거에 대해서 우리가 육구사오 육구오오를 준용하는데 이래도 이래 이래 하니까 문제가 없다는 거는 기술백 데이터나 이해만 되고 서로가 상, 상충되는 부분이 약간 있으면 그것만 조율하면 쉽게 제, 제 생각에 쉽게 갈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저걸 가지고 파생 모델이 진짜 우리 국립전파연구원에서 파생 모델이 엄청나게 안 많으면 이건 도저히 불가능하다 했을 때는 지금까지 또 이, 삼 년 사오던 걸 우리는 사와야 될 것 같고요. 그러니까 너무나 어렵게 저는 생각 안 했으면 좋겠어요. 지금 삼 년 동안 해왔던 어, 안행부에서 해가지고 어, 기표원에서 했던 저 케이에스비 준용 육구사오 육구오오가 있는데 왜 여태까지 이, 이래 해가 왔던 걸 이래 됐냐는 것부터 기술적으로 설명을 드리고 어, 백데이터화를 해가지고 이래도 문제 없다는 걸 설명을 드려가지고 이쪽에서 받아들이면 쉽게 가가 쉽게 고시가 한꺼번에 돼가지고 저희들도 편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여기서 오늘 모든 게 다 일단은 우리 마음은 전달이 충분히 된 것 같고요. 어, 강제를 위한 규제, 규제를 위한 규제를 아니라고 말씀들을 하시니까 우리가 그에 대한 각 파트별로 그냥 헤어져 가지고 말지 말고 이런 아까 뭐 삼 일이든 만들어 놓은 자료를 다 타당성이 있는지 다른 씨피 업체들도 뭐 이 정도만 하면 어, 넘어갈 수 있는지 블록화가 될 수 있는지 이런 걸 검토해 가지고 어, 조만간에 다음 주라도 다음 주까지라도 자료를 먼저 제출하고 또 여기 국립전파연구소에서 가면 같이 어디 가가지고 한번 시험기관들을 다 통수를 하고 계시니까 어떻게 한번 시뮬레이션 해봅시다 하면 좀 협조를 해주면 어, 제가 모르겠습니다. 뭐 아직까지 뭐 많은 회의가 이루어져야 되지만 어, 그런 어떤 저게 유대관계가 형성되면 뭐 업체를 위해서도 뭐 좋고 어떤 막 큰 규제가 안 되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드니까 우리가 얼만큼 백업을 해주느냐 이 사실이 제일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그 좀 더 국립전파연구원의 그 정책 방향이나 이런 거 어느 정도 좀 이해가 된 것 같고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그 티엠에 대해서는 우리 이영국 사장님이 그 연구소 좀 그, 그 정책적인 판단도 좀 할 수 있는 좀 그 임원 꼬셔서 좀 해주시고.